오? 안 돼, 안 돼. 야, 휩쓸려, 여기. 어, 바다가 깊어. 이따가 저기 자리 잡아서 먹어. 그럼 내가 밖에서. 하나, 이거 조개가 너무 많은데 우리가 이거 찾을 수 있을까? 어... 여보 여기 앉아, 여기. 엄마 옆에 앉아. 아, 안녕, 누구 있어, 누나야 아니 밥 먹고 양떼 목장 갈 거야. 그야 콜렛도 가는데 먹 아, 먹고 우리 파란색이야? 아닌데. 살짝 먹어봐 네? 어, 호호 n 어서먹어어 h o l e world. This 파 e 고양 e c 자떼 먹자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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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tried to shake it, find a way to get you off my mind. only 고양이아호아이아 으아. 양아또 배고픈거야? 爸爸，谁跟到去？我有啊，原来有。我们这边儿都是三轮车过来。 여기 진짜 엄청 뛴다봐 <목소리> <자연아, 얘 봐봐. 목소리> 안녕. 잘 생겼다. <목소리> 아나 저기가 바다야 일로와봐 아빠의 모험 t i 이 a 끝이 없다